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텃밭에다가 이 감자를 심을 건데요. 오늘 날짜가 4월 12일입니다. 그래서 원래 감자 심는 시기가 한 3월 하순이거든요. 3월 말쯤에 심는데 제가 지금 12일이니까 좀 많이 늦었습니다. 지금 저희 마을에도 일찍 심으신 분은 한 20일 전에 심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벌써 이제 싹이 올라온다고 하시던데 저는 조금 늦었고, 늦어도 뭐 늦게 캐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심어 봅니다. 원래 저희가 배추를 또 심거든요. 그러니까 배추하고 안 섞이는 게 감자인 것 같아 가지고 딱히 뭐 심을 것도 없고 해서 감자를 심어 봅니다. 감자를 심어서 캐고 나서 그다음 거기다 이제 배추를 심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감자를 심어 보고, 감자를 제가 부랴부랴 경산시장에 가서 이제 사왔는데 이게 한 5kg에 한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올해 감자 씨값이 조금 비싸긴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 일단 여기 보시면 감자 이제 싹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너무 길면은 안 되고 이제 일정 부분 작으면 되거든요. 이제 잘라 가지고 심으시면 되는데 너무 길면은 잘라내시고 이제 눈을 보시고 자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감자를 이제 짜게 보겠습니다. 잘라 가지고 심어야 되니까 일단 칼로 잘라 보겠습니다. 이게 싹이 이렇게 있죠. 싹이 요 정도면은 상관이 없습니다. 심어도 되는데 너무 길면 안 되고, 자, 그럼 여기도 군데군데 보시면 요런 데도 눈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요만하거든요. 요만한데 한 4쪽 정도 내서 심을 겁니다. 근데 또 그쪽에 종묘상에서는 반튼을 짜게서 해야 굵다고 하니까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자르고, 자, 여기도 눈이 있고 여기도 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튼 잘라주고요. 여기도 반튼 잘라줍니다. 이게 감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 일주일 전이나 며칠 전에 잘라 이제 놓고 이제 숯을 이제 범벅을 해가지고 놔둬놓고 심는다고 하시던데 저희는 뭐 바로 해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합니다. 눈을 보시고 싹이 났는 대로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한 4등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나중에 돼갖고 이게 싹이 올라와서 하나만 남겨가지고 밑에 감자가 여러 개 안 달리고 적게 달리게 하면은 감자가 굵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굵게 심는다. 이 굵게 나올 것 같으면 이렇게 통으로 심겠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뭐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사장님들, 제가 그 똑같은 크기의 감자를 이거는 한 4쪽씩 잘랐습니다. 이제 눈이 보이는 대로 대충 일단 4쪽씩 잘랐는 거고, 이거는 이제 2쪽씩 잘랐습니다. 2쪽씩 잘랐는데 일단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굵게 심으면 굵게 나오는 건지 아니면 싹이 올라와서 하나만 남겨서 굵게 만드는 건지 일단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요 정도 이제 반트는 반만 자르고 반트는 4등분 내서 일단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이제 여기다가 재를 묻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재를 가지고 와서 일단 묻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재를 묻히는 이유는 이제 세균 감염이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묻힌다고 합니다. 감자를 심으실 때는 감자와 감자 사이에 폭을 20에서 30cm 띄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모종삽이 한 30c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 모종 이제 넓이만큼 띄워서 깊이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깊이 심어서 주위에 흙을 떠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거든요. 감자를 심으실 때는 이게 싹이 있는 위쪽 부분으로 보도록 이렇게 심으시고 최대한 깊게 심으십시오. 왜냐하면 이게 여기서부터 쫙 올라오다가 뿌리가 번지면서 감자가 달리거든요. 그러면 너무 얕게 심으면 감자가 비닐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감자가 새파랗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깊게, 최대한이 아니고 일정 부분 좀 깊이 심어 가지고 해야지 감자가 시퍼래지지 않습니다. 옛날에 할머니들께서 이게 비닐 멀청이 없었을 때는 이제 풀을 매면서 북을 많이 돋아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새파란 게 많이 없는데, 혹시나 너무 얇게 심게 되면은 이제 햇빛을 봐가지고 이제 흙이 벗겨지고 뭐 햇빛이 봐가지고 감자가 많이 새파랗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깊이는 넣어서 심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이 폭으로 해가지고 뚫고 어느 정도는 깊이에 넣고 흙을 주위에 거를 밑에 이랑 쪽에 있는 흙을 이제 덮어서 이렇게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들, 제가 오늘 이렇게 감자를 심어 봤습니다. 지금 제가 장에서 한 15,000원치 정도 사와가지고 짜게서 심어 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6개 반 정도 심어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끝에 말뚝이 보이십니까? 저기부터 여기까지는 반 정도 잘랐는 감자로 심어봤고, 여기는 4등분 했는 감자를 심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반튼 해서 심은 감자랑 4분의 1 해서 심은 감자랑 나주돼 가지고 이제 굵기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다음에 수확할 때 일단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자 수확 시기는 하지 전후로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되는데요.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굵기도 굵고 좋았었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